김오즈 빨리 불 꺼. 너 담당이잖아. 빨리 불 꺼. 오즈 불 꺼주세요. 오즈. 야 마이무. 도와줄게, 도와줄게. 얘 둘한테 둘러싸였네.
하면 오하이육먹음 부하관리 어따구로 했길래 타령 쳐맞아 죽으면 니은 기분 족같고 개아플 거 같아.
어? 이게 왜 안 돌아가지? 뭐야 이거 렉 걸렸나봐. 렉 걸렸나봐. 이게 왜 안 돌아가냐 화면이? 아 씨발. 마우스가 안 돼. 마우스가 왜 안 되지? 아니 마우스가 안 돼. 이거 왜 이래? 야, 이런 시점도 나쁘진 않은데? 좆됐다. <laughs> 좆됐다. 이거 건전지인데? 좆됐다.
성태님 지금이라도 할이나 챙기세요.
좆됐다. 이거 내일 나가 사와야 되나?
님은 간접전 초선인 거 인정하셔야.
좆됐다 이거. 아니 무슨 방종 빌드업을 마우스 배터리로 해요 미친놈아. 그리고 지금 세 시인데. 야 이 새끼야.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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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지금 방종해도 미친놈아. 세 시, 두 시도 안 돼. 두 시 넘었는데. 잠깐만 나 리모컨 이거 볼게. 아 잠깐만. 이게 몇이야? 이게 몇이에요 이게? 이거랑 다른 거 같은데? 이게 더, 좀 더 큰가? 어? 어, 야, 뺐다 끼니까 불 들어왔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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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됐다. 삼세.
진짜 프로 방송러면 송출컴 마우스 잠깐 빼고 오늘 할당량 다 채우고 한다.
아니, 이미 했어.
방송 빌드업 너무한다.
오늘 할당량 다 채우고가 아니라, 씨발놈아.
성.
아니, 아니, 미안합니다.
무.
아니, 뭐 다 했어. 아니, 두 시가 넘었어. 세 시야. 아니, 미쳤나, 진짜. 아, 오케이. 어, 그러면은, 마우스가 배터리가 나간 관계로. 아니, 뭘 개짜증나야. 아니, 아니, 어쩔 수가 없잖아. 아니, 그리고 진짜 이미 많이 했는데 뭐, 셋인데 이제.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진짜? 아니, 셋인데 뭐지? 들어와. 빨리 오지, 빨리 와! 빨리 오라고, 김오즈! 아, 빨리 와서 민심 잡어. 뭐해, 니 담당이잖아. 김오즈 빨리 들어와. 오다 멈추지 말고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일로와. 김오즈? 김오즈? 아니 너 뭐하냐? 들어오라고. 야! <laughs> 들어오라고 새끼야. 아이고 우리 첵스 제일 먼저. 안돼! 아빠한테 와. <laughs> 이 새끼 거의 벽을 짚고 있는데? 이 새끼, 이 새끼 거의, 이 새끼 거의 벽을 짚고 있는데? 잠깐만, 너, 너 어떻게 서 있냐 거기에? 잠깐만. <laughs> 야, 이 새끼 뭐야? 야, 이 새끼 옆으로 매달려. 이거 뭐냐 얘? 그렇게 싫어? 일로 와. 아, 새끼야, 다 봤다 이놈. 다 봤다. 이 새끼 심장 존나 빨리 뛰는 거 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민심 잡어. 잡았어. 아빠가 잡았어. 빨리 불 꺼. 김호주 빨리 불 꺼. 너 담당이잖아. 빨리 불 꺼. 오즈 불 꺼주세요. 어지. 응? 응? 뭐라고? 음, 이뻐. 이렇게? 어즈. 어즈. 아이고, 오즈. 사람들이 화가 많이 났나봐. 오즈가 화내지 말라고 사람들한테 얘기 좀 해줘. 응, 오즈야. 오즈야. 지금 화내지 말라고 골골대잖아요. 이렇게 골골대는 고양이한테 면전에 대고 이렇게 불 지피고 싶으세요?
방송 열 시간도 안 하는 건 선 넘는 거 아니야.
진짜? <laughs> 그게 아이 씨발, 아이, 아이 씨발, 그게 무슨 말, 그게 무슨 말이야? 어지? 음, 아이고 착해. 어지 꾹꾹이 해야지, 꾹꾹이. 어지 꾹꾹이. 응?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 정도 마블 하다 중간 오줌
아니 근무 시간 채우고 가라는데 뭔 소리야? 이미 두 시 넘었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얘네. 아니 원래 한 세 시까지 하려고 그랬어.
달리는 맛으로 보는 건데 반도 안 하고 간다네.
그렇게 하면 나 퍼져. 좆대. 내일 방송 못해. 가볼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일도 방송해야지. 어. 별일 없으면 내일
어차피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나 진짜 좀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아니 지금 세 시잖아. 아니 두 시도 아니고 무슨 세 시잖아. 아니 무슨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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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마블 워, 마 뭐야 어 뭐야. 그러고 나 씨발 갔다 왔어 여행.
주말이잖아 새끼야.
내가 그리고 예전에 그 몸이 아니에요. 아이씨 뭘 언년이 안 맞나 <laughs> 씨발 진짜.
너 이렇게 칼퇴한 거면 떼신자는
아니 진짜 두 시에 끄는 거 한 시에 끊을 때 이러면은 내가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내일 많이 하겠습니다 이러겠는데 씨발 두 시에 끄는 거 세 시에 끄는데 불을 이렇게 막 지르니까 내가 뭐, 뭐, 뭐라고 해야 될지
그렇게
에이 너네라겠지만 운이 든다고?
모르겠네 진짜로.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미쳤나. 아, 아 고맙습니다. 야바님 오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맙습니다.
yapyap이 주말 밖에 늦게까지 못 보는데 신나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볼게요. 오늘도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별일 없으면 내일 봅시다. 빠시. 내일 봅시다. 갈게요. 진짜 갈게요. 빠시. <laughs> 잭슨.